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백사십칠 편입니다. 말씀 개요입니다. 일 절부터 육 절은 당신의 백성들에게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찬양하고, 칠 절부터 십일 절은 모든 자연 만물을 섭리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은총을, 그리고 십이 절부터 이십 절은 통치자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베푸시는 축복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 시편 백사십칠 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시편 백사십육 편부터 백오십 편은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납니다. 우리 인생도 이렇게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 죄와 저주와 사망에서 구원받은 감격으로 할렐루야. 광야 같은 인생길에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시는 은혜를 체험하면서 할렐루야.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면서 할렐루야로 마칠 수 있다면 최고의 인생이 아닐까요? 오늘 하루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휴대폰으로 뉴스를 보거나 주식 시황을 확인하면서 하루를 시작하고 드라마로 하루를 마칠 때가 많습니다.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가수의 노래로 하루를 시작해서 그 노래를 들으면서 하루를 마칠 때도 있고요. 그러나 우리 믿는 자들은 할렐루야로 하루를 시작하고 할렐루야로 마무리할 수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 하루와 하루를 살 수 있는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하루를 시작하고, 오늘 하루 함께 하시고 무사히 마칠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한다면 우리의 삶이 더욱더 풍성해지고 아름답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이유를 오늘 말씀을 통해 발견하게 됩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입니다. 그가 별들의 수요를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는도다. 우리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시도다. 하나님께서는 별들의 수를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십니다. 이 우주에 있는 별이 몇 개나 될까요? 어떤 학자는 수십억 개가 된다고 하고 또 어떤 학자는 수십억 개의 수십억 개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너무 차이가 크잖아요. 결론은 인간은 알 수 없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우주의 별이 몇 개인지 아십니다. 그리고 그 이름까지 부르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아는 별의 이름은 몇 개 되지 않잖아요. 한 열 개쯤 될까요? 제가 아는 별 이름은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수없이 많은 별들의 숫자뿐 아니라 이름까지 다 아시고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이름도 아시겠죠? 그 많은 별들의 이름도 아시는데 사랑하시는 자녀인 우리 이름을 모르시겠어요? 당연히 아시죠. 사람들은 잊어버려도 하나님께서는 정확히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처음 만난 삭개오의 이름을 아시고 불러주신 것처럼 우리 이름도 불러주십니다. 또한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아시고 우리의 기도 제목도 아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머리털이 몇 개인지 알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지만 하나님은 그것도 아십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전지하실 뿐만 아니라 전능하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 우리의 문제, 기도 제목을 아시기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채워주시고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십니다. 위대하시고 능력이 많으시며 지혜가 무궁하십니다. 그 능력과 지혜로 우리를 돌보아 주십니다. 둘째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 만물들을 다스리시기 때문입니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며 산의 풀이 자라게 하시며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도다. 만약 하늘에 구름이 없어서 비가 내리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모든 생물들이 죽고 인간도 물 부족으로 심각한 위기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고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십니다. 비를 내려 생물들이 마시고 갈증을 해결하게 해주십니다. 그로 인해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고 들짐승과 새들에게 먹을 것도 주십니다. 초식동물은 풀을 뜯어먹고 살고 육식동물은 그 초식동물을 잡아먹고 삽니다. 별 가치가 없어 보이는 까마귀 새끼에게도 먹을 것을 주십니다. 이 세상의 모든 생명체들이 무언가를 먹으면서 살고 있는 것이죠. 그것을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것입니다. 셋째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치시고 회복시키시기 때문입니다. 야훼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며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예루살렘을 세우신다는 것은 유다 백성들이 신앙적으로 회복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거역함으로 칠십 년간 포로 생활을 했던 그들이 그 고통의 세월을 통해서 영적으로 각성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된 것이죠. 그들은 바벨론 강가에서 예루살렘을 생각하며 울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회개했습니다. 그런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그들의 상심한 마음을 고쳐주시고 상처를 싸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에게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베푸십니다. 우리의 상처를 싸매주시고 상한 마음과 병든 몸을 고쳐주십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찬양하는 믿음의 백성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말씀 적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당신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당신 자신과 삶의 현장에 구체적으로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채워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고쳐주시고 회복시켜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깊이 잠겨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인생이 할렐루야로 시작하여 할렐루야로 끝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과 함께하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 이번 추석 명절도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한 시간 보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우리 민족 고유의 명절 추석인데요. 내일 하루는 오늘도 말씀과 함께를 쉬겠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가정 예배 드리시고 풍성하고 행복한 추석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시편 백사십칠 편의 내용으로 부르는 찬양 들으면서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상한 자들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준비하시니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준비하시니 함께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자, 우리 두 손을 높이 들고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자, 우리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내 영혼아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